아니? 그래서 스파이더맨이었나? 어! 진짜 스파이더맨이었어. 자, 오늘 벌칙으로 해볼 게임은 리소넌스 체인이라는 게임입니다. 공포 게임이고요. 들어가자, 들어가짱. 어? 잠깐만. 저 꼈는데요? <laughs> 나 내보내줘. 야! <laughs> 그 리스폰 없어? 누구세요? 누구세요? 거기 있나요? 오지 마세요. 아! 아이씨, 저 무서워요. 기다려봐. 안 무섭게 하고 플레이를 해야겠다.
짜잔.
안 무섭죠? 다음 온 사람 이마짱이 놀래키면 되는 거지. 응애! 응애! 이거 한 70% 확률로 저 문 들어가야 돼. 아이씨. 너무 무서워요. 근데 진짜 뭐 해야 되는 거지? 아! 그러니까 그거죠. 그 주인공이 남자야. 주인공이 남잔데 하도 목욕을 안 해가지고 아내가 목욕시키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. 눈 감겨놓고 자고 있는데 눈꺼풀에 순간 접착제 붙여놓고 지금. 이거 맞는 듯. 문 열어! 뭐야, 문에 손자국도 있어. 손자국이야, 발자국이야. 왜! 이게 무슨 사방에 대머리가. 뭘 봐! 저리가 도네이션 하고 봐. 진짜 무서워요. 눈 감고 간다! 흑! 갔다. 아니? 그래서 스파이더맨이었나? 빠빠밤 빠밤 빠밤 빠밤. 어! 진짜 스파이더맨이었어.
으악! 그러니까 그거죠. 이제 괴물한테 탈출했더니 딥키스 당해가지고. <laughs> 자, 아무튼 리소넌스 체인이라는 공포 게임이었습니다. 재미가 없었다. 재미가 없었다. 젠장.